유년부 선생님은요, 평범하지 않아요.
말씀도 잘하시고 간식도 잘 주세요.
근데 제일 좋은 건 재미있다는 거죠.
게임할 땐 친구 같고 기도할 땐 천사 같고
혼날 땐 살짝 무섭지만
그 다음엔 꼭 웃으면서 안아주세요.
우리 생일도 다 기억하고
우리 웃음소리만 들어도 두근지 않아요.
진짜 초능력 자세요. 너무 재미있어요.
만들기를 잘 알려주세요.
그래서 교회 오는 게 너무 좋아요. 친구랑 싸웠을 때 선생님이 기도해 주셔서 화 풀렸어요.
선생님 미소가 도움이 되었어요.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 집에 가서도 계속 생각나요.
우리의 믿음이 자란 건 다 선생님 덕분이에요.
교보에 제 이름 써있는 거 보면 너무 뿌듯해요.
성경 인물 이야기를 들을 때 제가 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누가 우리 목소리가 더 좋아요.
저는 커서 교회학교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그땐 꼭 지금 선생님처럼 멋지고 착하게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하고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정말 정말 감사하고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해요. 사랑해요.
선생님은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